200만 원씩 받으면 꼭 선생님한테 연락하세요.
보통 그 대학 졸업하고 가요? 아니면
1학년 마치고.
1학년 마치고 아니면 1학기 마치고 가지 않나요? 대학 붙고 바로 가는 사람 없을 거 아니에요? 좀 즐겨야지.
대학교 1학년 때는 거의 공통 과목 가르쳐요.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진우가 기계공학 가더라도 그 전공에 관련된 수업이 거의 없어. 그냥 모든 이과생들이 똑같이 일반 미적이랑 일반 화학, 일반 물리를 배워. 그러니까 물리, 화학, 그 미적에 대한 고등학교의 지식이 그렇게 대학교 거를 바로 배우기에는 좀 높지 않기 때문에 약간 그렇게 기초를 쌓는 걸 해요. 1학년 때는 딱. 그러니까 이제 1학년 딱 마치고 그냥 가는 게 제일 좋죠. 그다음 2학년 때부터 이제 전공 수업 듣는 게.
그럼 1학년 때는 전공 관련된 수업을 아예 못 들어요?
그러니까 못 듣죠.
듣고 싶어 해도?
왜냐면은 그게 뭐 만약에 뭐 이렇게 들으려고 해도 그걸 들으려면은 그 전에 이수해야 되는 과목이라는 게 있어.
아,
음.
그래서 2, 3학년 때 학점을 많이 듣구나.
맞아.
1학년, 4학년 때 딱 쉬고 2, 3학년 때 몰아서.
1학년 때는 이제 놀고 4학년 때는 취업 준비해야 되니까 그러고 2, 3학년 때 이제 전공 많이 들어야죠. 봐봅시다. 우리 유리식이라는 거를 먼저 배울 텐데 사실 뭐 유리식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고요. 그냥 분수식을 그냥 유리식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분수식이라는 게 뭐야? 여기 분모 자리에도 뭐 x든 y든 어떤 문자와 관련된 식이 오는 거고 분자 자리에도 x와 관련된 이런 문자의 식이 온다 이거야. 그지? 그러면 우리 조심해야 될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런 유리식에서 분수도 분모가 0이 되면 안 되는 거잖아. 그죠? 이런 유리식에서도 누가 분모가 0이 절대로 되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뭐 좀 신경을 쓰면서 보시면 되겠다. 자, 유형 64번을 보면은 다음 식에서 분모가 0이 되지 않도록 하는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뭐라 그랬냐면은 x3승 플러스 1분의 6x가 x 플러스 1분의 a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bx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러면 내가 봐봅시다. 일단은 분수끼리 더하는 거 나오면 뭐 해야 돼, 현민아?
공부.
그렇지, 통분하자. 통분. 그러면 내가 통분을 진행을 하면요, 너랑 너랑 이제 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네.
그게 x3승 플러스 1 되는 거 알겠어?
네.
너랑 너랑 곱하면.
네.
그러면 너는 분자가 뭐가 되고 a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너는 bx 마이너스 a에다가 x 플러스 1을 곱해진 게 되겠다 이거죠. 그렇게 통분한 게 뭐가 된다고? x3승 플러스 1분의 6x가 된다고. 이해되셨어요? 그럼 결국에는 뭐야? 너 전개해서 bx 나와야, 6x 나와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해서 얘가 성립하는 ab의 값을 정해라 했으니까 좌변은 여전히 6x고요. 우변은 봐봅시다. x제곱부터 비교해보면 얘는 bx제곱, 여기는 ax제곱이니까 a 플러스 bx제곱. 그 다음에 1차항은 너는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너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니까 그렇죠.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a 플러스 bx. 그 다음에 너는 플러스 a, 너는 마이너스 a 하니까 상수항은 당연히 없네. 그럼 우리가 결론적으로 알 수 있는 게 a 플러스 b가 0이면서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6이 되게 하는 a와 b를 내가 정해내면 되겠다 이거죠. 그럼 a가 얼마니?
음,
마이너스 2고 b가 2예요.
네.
유리식 계산하는 거 크게 어렵지가 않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한번 봐봅시다. 넘겨서 어디를 보냐면 198쪽을 한번 봐주세요. 자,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은 특수한 형태의 유리식의 계산 해가지고 요거는 선생님이 봤을 때 정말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 실력이 진짜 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내용이 오히려 체득이 많이 돼 있어야 돼. 내가 몸으로 딱 흡수가 잘 돼 있으셔야 돼. 봐봅시다. 1번. 어떤 경우냐면은 차수가 있는데, 자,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가 있을 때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더 높을 때예요. 자, 우리가 유리수라는 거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유리식이라는 거는 어쨌든 분수니까 뭐야? 나누기죠.
네.
근데 봐봐.
그럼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x제곱을 뭘로 나눴다? x 플러스로 나눴다.
X 플러스 1로.
그럼 이거 봐봐. x제곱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그죠? 얘는 나머지가 더 나올 수 있잖아, 우리가 지금. 그지?
네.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분자가 2차식이죠.
네.
그럼 이렇게 2차식으로 나타내는 것보다 내가 직접 나눠가지고 얘 차수를 떨어뜨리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거다 이거지. 현빈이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얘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봐봅시다. 네가 x 플러스 1이죠.
네.
그러면 네가 x제곱이니까 내가
X 곱하기
잠깐만 x제곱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어떻게 돼?
X
자, 우리 나누기 한번 해볼까요? x제곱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몫이 얼마?
X
x, 그 다음에 나머지가?
플러스 어?
잠깐만요. 이게 x제곱이 되지?
네.
마이너스.
x제곱이 돼. 이거 플러스 x니까 여기 얼마가 와야 돼? 마이너스 1이 와야 되니?
네.
맞아요? 그러면 여기 뒤에는 뭐가 와야 되고?
플러스 1.
플러스 1 이렇게 와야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현빈아?
네.
자, 봐봐. 이게 중요해. 자, x제곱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더니 몫이 얼마야?
X 마이너스 1.
그렇죠. 그러니까 넌 어떻게 쓸 수 있어? x 마이너스 1의 몫이 있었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1분의 얼마? 나머지 플러스 1이 이렇게 된다라고 쓸 수 있다 이거죠.
음.
여기에 뭐를 쓰는 거야? 몫. 여기에 뭐를 쓰는 거예요?
나머지.
나머지를 이렇게 쓴다. 근데 이거 맞아요? 확인해 볼까? 얘를 다시 뭘로 만들면? 분모를 x 플러스 1로 만들면 너는 뭐가 되니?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이죠.
네.
근데 여기 뒤에 있는 게 뭐야? x 플러스 1분의 1이지.
네.
그럼 너 같이 이제 통분 돼 있으니까 더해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1에다 플러스 1 하면 이거 그냥 x제곱만 나오는 거 맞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나눌 수 있을 때까지 나누는 게 좋더라 라는 거고요. 여기 이제 예를 든 게 어떤 거니?
X분의
x분의 x 플러스 2 그 다음에 플러스 x 마이너스 1분의 x 플러스 1이죠.
아니, x 마이너스 2분의.
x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1. 고마워요. 자, 봐봅시다. 이거 선생님이 조금 쉽게 하는 거 알려줄게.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이거 바로 보이지? 너랑 너로 나누면은 저기 몫이 얼마겠어? x 플러스 2를 x로 나누면 몫이 무조건 1이겠지.
네.
그건 어떻게 알아요? 얘와 얘의 계수만 보면 아는 거죠.
네.
그럼 몫이 무조건 1이 될 거고, 그럼 선생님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
여기에 뭔가 나머지가 들어가야 되지.
네.
이 나머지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봐봅시다. 얘가 0 되는 값이 얼마야? 얘 이거 식이 0이 되려면 x에 얼마 넣어야 돼요?
0.
그럼 여기다 0 넣으면 얼마야?
2.
그래서 그게 여기에 들어와요.
아, 이거였구나.
선생님, 뭐 하신 거예요? 나머지 정리한 거예요. 여기 나머지 들어간다며.
네. 와.
그럼 여기에다가 x제곱을 x 플러스 1로 나누었지.
네.
그럼 여기 뒤에 나머지는 어떻게 하면 돼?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너 여기다가 뭐 넣어야지 0 되는 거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 1.
그럼 마이너스 1 되면서 너 사라지고 여기 마이너스 1 넣으면 1만 남지.
아.
그래서 나머지가 이렇게 오는 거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나머지
현민이야, 이해됐어? 우리 뒤에 유리식을 엄청 많이 이렇게 바꿀 거거든? 항상 기억해야 돼. 이래야지 기계처럼 빨리빨리 바꿀 수가 있어요. 유리식을 차수를 계속 떨어뜨리는 거를 빨리 할 수 있어. 현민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너는 뭐가 되니? 너 x 플러스 1을 x 마이너스 2로 나눴어.
3.
몫이 무조건 1이겠네.
네.
그 다음에 여기 x 마이너스 2분의 나머지를 써야 되는데 너는 언제 0이 되는 거야? x가 누구일 때?
2. 2 넣었을 때.
그렇지. 그럼 여기다 바로 2 넣어서 그냥 계산한다 이거예요.
3. 와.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바로 식이 나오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
네.
근데 쌤, 분자가 0이 돼도 분수가 0 되는 거 아니에요?
분자가 0이 되면 분수가 0이 되죠.
네.
그러면 봐봐. 선생님이 하나 더. 자, x 플러스 1분의 2x 플러스 7이 이런 게 있단 말이야. 이거 나중에 애들이 막 바꾸려고 막 나중에 너네 이제 이거 학교 가서 보잖아? 내년에 학교 가서 보잖아? 이거 막 바꾸는데 애들 엄청 고생해요. 근데 내가 어떻게 해야 돼? 나누면 몫이 얼마야?
2.
너 여기다가 얘 0 되려면 얼마 넣어야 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서 계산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1. 5.
이렇게 바로 적어야 된다고. 얘를 직접 막 애들은 2x 플러스 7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 막 이거 하고 있다 이러면 안 돼요.
와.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진짜 아깝다. 나머지
봐봐. 얘가 뭐였어, 현빈아? 몫이고 여기 나오는 게 뭐였어요?
나머지.
나머지였죠. 이해됐어?
네.
요거까지만 우리 현빈이가 기억을 해보면, 자, 2x 플러스 7을 x 플러스 1로 나누면은 몫이 당연히 2가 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계수 여기 계수 비교해보면 알 수 있죠. 뭔 말인지 이해됐어?
네.
그리고 현빈아 봐봐. 네가 2x 플러스 7을 뭘로 나누었다고? x 플러스 1로 나눴다 했지?
네.
그럼 여기 몫이 있고 여기 분명히 나머지가 있겠죠?
네.
이 상태에서 뭐를 할 수 있어? 항등식에서 배웠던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여기 x에다가 누구 넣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넣으면 2가 사라지지?
아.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1 넣은 값 자체가 나머지죠? 그래서 여기 바로 튀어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네.
다시 한번 해보면 봐봅시다. 자, 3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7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럼 너는 몫은 얼마야?
3분의 1.
그렇죠. 무조건 3분의 1인 거야.
자, 얘는 언제 0이 돼요?
마이너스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2를 넣었을 때 0이 되죠.
네.
그러면 너는 얼마가 되는 거니? 3분의 그렇지.
19.
그냥 바로 이렇게 정리가 끝난다고.
저렇게 써도 돼요?
아니죠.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우리 진우가 선생님 저는 좀 찝찝한데요 하면은 얘를 뭐 3을 앞으로 빼내셔도 돼.
정리해야 되지 않아? 3. 아.
그래서 만약에 뭐 9x 플러스 6이라고 만들어도 되고.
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
네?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우가 여기에 선생님 이거 이렇게 써도 돼요? 라고 했는데 이게 만약에 찝찝하면 여기에 3을 그냥 밖으로 빼내요. 이렇게 써도 된다고.
음.
뭔 말인지 이해되셨어?
음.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이렇게까지 더러운 거는 거의 안 나와요.
저건
근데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렇게 더럽게 나와도 엄청 빨리 구할 수 있다. 쉽고 정확하게. 그러니까 유리식을 차수 떨어뜨리는 거는 이렇게 꼭 생각하셔야 돼. 여기에 몫이 적히고 여기에 나머지가 적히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 나머지는 여기 어차피 1차식밖에 안 나오거든. 수화에서는 2차식은 안 나와요. 거의. 여기 1차식밖에 안 나와. 1차식의 나머지라는 건 무조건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는 거죠.
저거 번분수 써도 되는 거예요?
내가 현빈이 처음 가르칠 때 번분수도 잘 몰랐던 것 같은데 이제 아주 자신감이 붙었네. 봐봅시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그 다음에 2번 뭐라 그랬냐면은 뭐 얘는 사실 뭐 굳이 뭐라 할까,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령이라 이거예요. 요령이다라는 거고, 요렇게 4개의 식 같은 거를 합과 차를 구했을 때 얘는 그냥 무식하게 얘를 가로 4개를 다 통분해서 풀 생각을 하지 말고 적당히 좀 묶어봐 라는 거죠. 적당히 좀 묶을 수 있으면 묶어봐 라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묶어요? 라고 보면은 봐봅시다. 왜냐면 얘 두 개를 우리가 묶으면 이게 x, x 플러스 2분의 뭐가 되는 거냐면 x 플러스 2 마이너스 x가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얘랑 얘가 현빈이?
아, 네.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너는 뭐가 되는 거야? x 플러스 1, x 플러스 3분의 뭐가 되는 거야? 너는 x 플러스 3 곱했으니까 여기 x 플러스 3 올 거고, 너는 x 플러스 3에다 x 플러스 1 곱했으니까 여기 x 플러스 1이 와서 이게 빼지겠지? 여기까지 이해됐어?
빼요?
여기 빼기 있잖아요.
아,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네가 이렇게 사라지면서 분자가 똑같이 2로 갔잖아. 그죠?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이해됐어?
네.
요렇게 이용할 수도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저거 왜 그 x 플러스 2 마이너스 x예요? 아, 마이너스구나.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자, 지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엄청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차수 떨어뜨리는 거. 그지? 차수 떨어뜨리는 거 내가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알려줬죠?
네.
이거를 정확히 기억을 하셔야 돼. 얘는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나중에 2학기 수하할 때 엄청나게 필요한 거니까 이렇게 변환하는 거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얘는 3번은, 그러니까 1번이랑 3번을 좀 별표 치고 꼭 외워놔주세요. 공부를. 얘는 부분분수라고 하는 거예요. 자, 1번이랑 3번을 꼭 별표 쳐놓고 기억을 해주시고, 요 부분분수가 뭔지 잠깐 봐봅시다.
근데 분자가 같으면은 합차를 구할 수 있어요? 분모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